자, 일 번부터 문제 한번 풀어볼게. 허리, 허리 한번 펴보고 자세 잡고 엉덩이 위에 허리에 척추에 힘 줘봐봐. 척추에. 선생님 등 보면 등이 되게 이렇게 판판하잖아. 그지? 그치? 판판하지? 이렇게 뼈가 이렇게 되게 가지런히 있는 것 같은 느낌 들어? 그지? 어. 실제로도 척추가 되게 똑바르게 이렇게 있거든. 자세를 잘 잡아서 그래. 자, 어렸을 때는 그게 표가 안 날 수 있지만 선생님 나이쯤 되면 표가 많이 납니다. 그죠? 어. 그래서 딱 서 있는데 굉장히 곧게 서 있잖아. 그치? 그래서 연습을 합니다. 이게 몸에 배게 연습을 하면 돼. 습관이 되게. 됐어? 선생님 서 있을 때도 그냥 이렇게 안 서 있거든. 이렇게 허리에 힘 딱 주고, 그지? 허리에만 힘 주면 배에도 같이 힘 들어가. 들어갔어? 배에도 힘 들어갔어? 오케이. 그리고 허리가 뒤에서 보면 이렇게 쏙 들어가 있는 거 이렇게 느껴져? 자기 손으로 허리 쓸어봐. 어, 어, 쏙 들어가야 돼. 그렇게 자세를 잡아. 어, 수학 공부를 하러 왔는데 마치 자세는 발레 자세처럼 이렇게 어, 이, 이거 말고 이거 말고 <laughs> 딱 잡아. 이게 처음에 힘든데 자세가 잡히면 이 웬만한 한의원보다 나아. 아, 진짜로 그래. 잠깐만, 거기 누우신 분? 거기, 거기 천장 보시는 분? 어, 지금 허리를 너무 펴다 못해 천장을 보게 됐어. <laughs> 자, 봅니다. 요거부터 대답해볼게. 오늘은 연두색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야, 선생님 옷 까맣게 입어서 전자칠판과 한 몸 됐지? 대신 머리가 노라니까? 자, 십이. 오백육십 안에 몇 번 들어갑니까? 오십육 번. 또 팔이. 오십육 안에 몇 번 들어갑니까? 일곱 번. 그럼 치 이러면 마치 얼마와 나누는 거랑 똑같다? 이렇게 두 번 나누지 말고 팔십. 팔십이 오백육십 안에 몇 번 들어간다? 일곱 번 들어간다. 이렇게 되겠지요. 맞은 사람? 좋습니다. 두 번째, 영의 개수를 쓰시오라고 해서 육, 칠에 사십이하고 영 몇 개 붙인다? 세 개. 여기 개수 쓰라고 했으니까 세 개 썼겠지? 여기서 조심해야 돼. 왜냐면 오, 팔에 사십 이렇게 했지? 이, 이거 실수한 사람 없어? 그리고 영 세 개를 붙여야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영 몇 개? 네 개. 이거 실수하는 거 네 개 맞은 사람 손? 고수. 예.
그냥 숫자가 세 개나 썼는데 다시 세, 세 개가 세, 아, 세 개가 아니야.
다시 푸니까? 그렇지, 그렇지. 이거 조심해야 돼. 야, 요런 거 함정 파는 거 알아둬라. 오, 팔에서 오, 팔에 사 이러면 안 되겠지. 사십. 네, 꼼꼼하게. 좋습니다. 못 알아듣는 거 없지요? 계속 갑니다. 이백오십육 곱하기 팔십. 여기 영은 어때? 계산해봤자 다 뭐겠어? 영이겠지, 그치? 그래서 안 써도 됩니다. 그러면은 육, 팔에 사십팔. 얘는 팔십이니까 끝에 한 자리 이렇게 남기는 거지, 그치? 그리고 끝에 자리 그냥 선생님이 영 붙였어, 지금. 육, 팔에 사십팔, 사 기억하고 오, 팔에 사십사. 오, 팔에 사십사. 또 사 기억하고 이, 팔에 이십. 좋아. 누가 들으면 엉망진창 구구단인 줄 알아요, 그치? 그래서 정답은 이만 사백팔십. 어, 발음을 잘해야 돼. 발음을 잘해야 됩니다.
됐습니까? 선생님 이거 가로셈 해보게. 왜냐면 지난 시간에 우리 이십오에 대해서 공부한 거 기억나? 가로셈 해볼게. 일단 이십오를 삼백 번 곱하는 건데 이십오 세 번이라고 생각해봐. 세 번 하면 칠십오인데 이게 삼이 아니라 삼백이니까 이렇게 붙일 수 있겠지. 좋았어. 요거 이십오가 한 번이 아니라 열 번이지? 이건 얼마야? 이백오십이야. 그래서 밑으로 쓸게. 이백오십이야. 됐습니까? 어, 이십오 일곱 번 상상 들어간다. 이십오 일곱 번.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이런 게 빨리 나오면 돼. 하나, 둘, 셋, 넷 하면 백이 채워지지. 그리고 세 번이지, 그지? 백칠십오. 이런 식의 암산 너무 좋아. 이렇게지, 그지? 그러면 세로셈으로 계산했을 텐데 한번 볼게. 끝에 얼마? 오, 오, 칠 더하면 이지. 일 올려주고 얼마입니까? 구, 그 다음 얼마? 칠. 정답 칠천구백이십오 맞아? 너희가 푼 거? 어, 맞아요. 선생님이 특이하게 풀었어요. 칠천구백이십오. 됐죠? 지금까지 다 맞은 사람. 하나 틀린 사람. 음, 좋습니다. 잠깐만, 그건 뭔 소리입니까?
다들 삼 번에 일 번을.
어, 오케이, 오케이. 음. 자, 몫과 나머지 구하기. 칠십팔. 칠십팔 안에 십구가 몇 번 정도 들어갈까요? 네 번 들어갑니까? 사, 구, 삼십육. 삼 올라갔어. 사, 일은 사니까 요렇게 되겠지. 팔에서 육 빼면 얼마? 이 되겠지요. 나머지 이고 몫은 얼마가 된다? 사. 됐어? 어, 여기까지. 몇 번 들어갈까요? 사십사. 공중에 띄워봐. 두 번? 음, 두 번은 팔십팔이잖아. 그지? 숫자 쉬워. 두 번에서 팔십팔 빼면은 여기서는 십 하고 사 내려오면 백사 되겠다. 그지? 세 번 들어갈 수 있어? 어, 두 번. 두 번 하면 또 팔십팔. 얘들아, 이거 뺄 때 생각해봐. 너희 팔십팔이 있는데 백이 되려면은 십이만 더 있으면 되지. 그 십이에다 사 더하면 되니까 뺐을 때 십육이다. 자릿수 막 하나하나 빼지 말고 이렇게. 자, 검산해 보시오 라고 했어. 검산은 어떻게 하면 돼? 구백팔십사가 나오려면은 누구와 누구를 곱해야 된다? 사십사 곱하기 이십이 한 다음에 누굴 더해줘야 된다? 십육을 더해줘야 된다. 이거야, 그치? 이렇게 검산식을 쓰면 됩니다. 자, 확인. 너희는 확인 안 했을 거니까 내가 확인해줄게. 식만 쓰고 확인 안 해봤지? 했어? 오, 이, 그랬어? <laughs> 이사팔, 이사팔. 계속 이사팔, 이사팔인 거 보여? 음, 이렇게야. 그럼 팔, 여기는 육, 여기는 구. 여기에다 누굴 더해줘야 된다? 십육을 더해야 돼. 또 십육을 더했어. 육, 팔 더하면 십사. 일 올라갔으니까 이렇게 해서 구백팔십사 나오지, 그지? 요게 검산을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식은 요렇게. 오케이, 정리.
음. 자, 일단 몫을 한번 볼게요. 여러 의견 고마워. 소화가 안 될 때는 막 배출한다, 약을 먹지 않고 버틴다. 또 아까 뭐라 했지? 이거 뭐라, 뭐라 했지? 고구마를 먹으라고?
아니에요, 고구마 안 돼.
고구마를 먹으라.
고구마 많이 먹으면 배출.
어, 아, 고구마를 많이 먹어서 배출을 시킨다고?
아, 그렇네. 고구마 먹으면 그것이 많이 나오잖아.
자, 구체적으로는 얘기하지 맙시다. 자, 볼게. 어, 선생님 왜 지난주부터 이렇게 소화가 안 되는지 모르겠어. 맛있는 걸 먹어야 되겠다, 그치? 맛있는 거.
아, 되게.
이월 달에는 대게를 먹어줘야 돼.
맛있다.
아, 대게 먹으러 가야겠다.
일월달에 우리 아빠가
킹크랩 먹었어요? 어, 해산물, 해산, 좋지 않아, 해산물?
어제 대게 세 마리.
좋은 할머니를 뒀구나. 대게 세 마리를 주신 할머니가 기- 있어, 너한테?
저희한테는 할머니가
야, 세종대왕이 훌륭한 게 아니라 대게 주는 할머니가 훌륭하신 거야. 그지?
저희 할머니 돈 많아요.
어, 대게. 어, 대게. 어. <laughs> 아, 아, 머니 할머니라고? 할머니. 야, 너 웃긴다. 자, 볼게. 아, 아, 머니, 머니가 많은 할머니.
그러니까 할아버지는 뭐지?
아, 이거였어? 모르겠어.
할아버지.
자, 자, 볼게. 몫이 같은 거. <laughs> 삼백육십 안에 구십은 몇 번 들어갑니까? 네 번. 바로 삼, 선생님 옆에다 쓸게. 어, 여기도 네 번 들어간 거 찾아봐봐. 오, 아닌데? 이거는 육, 칠에 사십이. 아, 백육십 나누기 사십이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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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들었어. 어, 몫이 얼마? 아, 선생님 귀가 잘못됐구나. 오케이. 어, 귀가 잘못됐어. 자, 그 다음. 아까 소화가 안 되는 줄 알았는데 귀가 안 좋은가 봐. <laughs> 자, 이백오십 안에 오십 몇 번 들어갑니까? 다섯 번. 요거는요?
네 번, 아, 일곱
일곱 번. 요거는요?
아니, 다섯 번, 다섯 번, 다섯 번.
잠깐만요. 선생님은 귀가 안 좋고 너희는 뇌가 안 좋고. <laughs> 그래서 다섯 번. 이거야, 그지? 어. 요렇게 거주면 되겠죠. 됐습니까? 음. 자, 그 다음 칠 번. 곱이 다른 하나. 야, 아까 이런 거 조심해야 된다고 선생님 얘기했어. 그치? 오, 팔에 사십 쓰고 영 몇 개? 세 개. 땡땡땡. 어, 사만 원. 어, 용돈 사만 원 받으면 괜찮겠다. 그치?
아, 네, 그래도 오만 원으로.
아, 노란색. 아, 노란색.
아니, 초록색 네 장 말고 노란색 두 장.
아, 노란색. 그래.
안 되겠어.
좋아. 너희를 보니 할머니가 되면 돈이 많아야겠다, 진짜.
머니, 머니, 머니.
어. 자, 이거 봐봐. 저건 오, 팔에 사십인데 얘는 이, 이, 사 하고 영 몇 개?
세 개.
어, 그치. 사천 너무 차이가 심하다, 그치? 몇 배 차이야? 열 배 차이나? 음.
음, 어, 열 배. 요거는 사, 일은 사하고 영 몇 개? 세 개. 사천이네, 얘도. 얘도 사, 일은 사, 영 몇 개? 세 개. 결국 다른 건 누구다? 기역 열 배. 됐습니까? 음. 볼게. 대충 어림하기. 엄마가 나한테 용돈을 줬는데 사백 원짜리를 팔십 개 줬어. 사백 원짜리는 없겠지, 맞지? 사백 원을 팔십 번 줬다. 나는 어느 정도의 돈을 받았을까라고 했을 때 이게 바로 보여야 돼. 그럴 줄 알았다. 그래, 이거 삼천이백하고 삼만 이천에 대한 개념이 없으면 안 되지. 곱하기를 계속 막 기계적으로 계산하면 안 돼. 봐봐. 사백 원을 여덟 번 주면 얼마? 여덟 번. 실제로 상상을 해. 사백 원인데 엄마가 사백 원씩 여덟 번을 줬어, 나한테. 그럼 삼천이백 원이지. 그치. 근데 팔십 번을 주면 이게 삼만 원 단위란 말이야. 그치? 돈으로 얘기하면 삼만 단위야. 그럼 이거는 삼만 이천이겠지? 영 세 개? 이렇게 되지, 그치? 그럼 이런 식을 봤을 때 대충 봐도 삼만 이천인데 이거 사천백구십 이거 뭐야? 이렇게 돼야 돼. 그렇게 읽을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 알겠어? 어, 실제로는 삼만 얼마가 나와야 돼, 그치? 너희 계산한 거 삼만 얼마 맞아? 어, 그렇지. 야, 봐. 계산은 제대로 해놓고 선생님 질문에는 헛소리 하십니다. 어, 이런 거 고쳐야 돼. 이런 숫자에 대한 개념을 빨리 익혀야 돼. 이게 똑똑하고 수학을 아는 거야. 요즘 에이아이가 얼마나 똑똑한지 알지? 어, 글씨도 쓰고 기사도 쓰고 혼자, 그지? 에이아이 장난 아니야?
써달라면 웬만하면
어, 다 써줘. 어, 다 써줘. 장난 아니야. <laughs> 이런, 이런 시대에 더 중요한 것은 딱 봤을 때 직관적으로 숫자를 빨리빨리 읽어내는 거거든. 딱 봤을 때 이걸 삼천이백이라고 얘기하면 안 됩니다. 갈게. 이, 구, 십팔, 일 올라갔으니까 이, 일은 삼, 이, 사, 팔, 팔, 구, 칠십이, 칠 올라간 거 기억하고 팔, 일은 십오. 그렇지. 그렇게 하는 게 선생님하고 지금 머리를 맞추는 거야. 어, 생각을 자꾸 해. 열심히 생각하고 좀 이따 두 시간 반 뒤에는 배고파서 집에 가야 돼. 아, 죽을 것 같아. 엄마 밥 줘. 이거 돼야 돼. 알았지? 어, 그게 공부를 하는 방법이야. 배가 고파야 돼. 학원에 왔다가 나가면.
근데 운동하고
어, 그렇지. 어, 지금도 배, 지금도 배고파요. 어. 자, 십오에서 아까 일 올라갔다. 사, 팔에 그렇지. 삼십삼. 사, 팔에 삼십삼. 진짜 누가 들으면 저 선생님이 구구단 못한다 하겠다. 그치? 어, 고삼 이십육 년 했는데 구구단은 못해. 자, 또 볼게. 더하면 얼마야? 십삼이 되고, 여기 봐. 십삼이니까 여기 얼마가 돼? 사가 됩니다. 삼만 사천삼백오십팔이 됩니다. 맞은 사람. 우와, 전원 맞았어. 잘했어.
자, 그럼 또 봐봐. 이것도 안 틀렸을 것 같아. 일단 삼십오를 맞추려면 오, 칠에 삼십오, 영 세 개 있어야 되니까 영 하나 더. 엄마가 오백 원씩 칠십 번을 주면 나는 삼만 오천 원을 모을 수도 있다. 이거다, 그치? 지아야, 지아 여기 오고, 지연이 여기. 채빈이 옆에 가라.
사십 번을 주면 칠만 원인가?
백사십 번. 그렇지. 잠깐 지금 태훈이가 한마디 하셨어. 자, 길태훈 왈. 길태훈 왈. 명언을 남기셨어. 그러면 오백을 백사십 번을 주면 칠만 원인가? 라고 했어. 맞지? 어, 요거 몇 배 됐어? 두 배로 곱했으니까 몫도 몇 배가 된다? 두 배가 됩니다. 네. 네. 어, 길태훈 왈. 어, 왈. 아, 올려버렸어, 쌤이? 길태훈 왈. <laughs> 얘들아. 비슷해. 가로왈. 어.
제 일은 세로 가로 말은 말고 그리고 방울이 두 개를
그치, 옆으로. 이렇게. 아, 단원 다 끝났다고? 잠깐만. 날짜 찍어줘야 되는데 준비가. 이십? 이십일. 음, 단원 다 끝났어. 오 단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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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생님 도장 많이 찍어서 팔에 근육이 있는 것 같아. 갈까요? 인형 만들어 봅시다. 나중에 공부 안 하고 막 인형, 인형 눈깔 붙이고 있고 이러면 안 되겠지? 어, 어, 더, 좀 더 의미 있는 일 하자. 알았지? 응. 이백사십팔. 하루에 인형을 이백사십팔 개 만드는데 십오 일 동안 만든대. 근데 선생님이 요렇게 계산을 했어. 이거 며칠 동안 만든 거지? 난 왜 이렇게 계산했을까요?
왜냐면 십사면 이천사백팔십이잖아. 그 다음에 이백사십팔을 곱하기 오만 하면
그렇지. 맞아. 그 계획을 한 거야. 십 일 동안 만들면 영만 하나 붙이면 되지. 근데 오 일이 남았잖아. 그지? 너희 오 일이라고 하면은 십 일에 딱 절반이지. 이게 딱 절반이니까 요것도 반이면 되겠지.
천이백팔.
그치. 이거 반 나누기 너무 쉬운 숫자지. 이렇게 해서 십오 일 동안 만든 인형은 이 둘을 더하기 하면 끝날 거 아니야. 그치? 정답은 끝에서 붙여자. 영, 이, 칠, 삼. 삼천칠백이십 개를 만들었네.
따로 계산하는 게
어, 이렇게. 자, 이렇게 정리 한번 해본다. 맞은 사람도 이 식을 한번 써봅니다. 이렇게.
어떤 수를 삼십육으로 나누면 몫은 십사고 나머지는 이십이다. 검산식 쓰면 되겠지? 자, 식은 이런 거야. 어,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괜찮아?
괜찮다 이거. 이거 이쁘네요. 이거 예뻐요.
아, 있다. 아, 좋았어.
근데 아니, 네모가 아니 네모가 별로예요.
네모가 좀 별로야? 아, 그치. 알았어, 알았어. 수정해줄게.
평범한 걸 싫어하는 타입.
아, 어, 애들이, 하, 막, 어, 선, 선이 삐뚤삐뚤하면 참아주질 못해, 그지? 어, 내가 이렇게 키웠어. 자, 어떤 수를 얼마로 나누면? 삼십육으로 나누면, 몫은 십사. 선생님 생일이네, 십사 일. 자, 나머지는 얼마? 이십이. 우리가 이거 보고 검산식 세울 수 있지? 검산식 어떻게 세워? 삼십육 곱하기 십사 한 다음에 더하기 이십이. 이렇게 하지, 그지? 암산 들어갑니다. 세로셈 안 합니다. 삼십육이 열 번이야.
삼백육십.
삼백육십. 근데 네 번, 이거 돈이라고 생각해봐. 이거 네 번 빼고 오면 안 되겠지? 삼십육 네 번입니다. 자, 삼십육이 또 날개 달아볼게. 삼십육 네 번. 어, 삼십육인데, 날개.
아, 나 이거
날, 날개. 야, 너무. <laughs>
하늘색이나 노란색 해야 돼.
아이고, 아이고. 그래, 그냥 좀 하자. 하늘색. 자, 자, 이쁘다고? 오케이. 복제. 삼십육 날라다녀. 두 마리 날라다니면 얼마야? 삼십육 두 개. 칠십이. 이게 수학에서 되게 사용이 많이 되는 숫자야. 그래서 선생님 이런 거를 자꾸 보여주는 거야. 어, 어, 십팔도 많이 사용하고, 그지? 그렇지, 그렇지. 자, 요걸 또 복제를 하면 여기 곱하기 이잖아, 그치? 칠십이 선생님이 지금 곱하기 이를 하는 중이지. 백사십? 음, 육이 네 번이니까 육, 사, 이십사. 사로 끝나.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지금, 지금 눈이 안 보이시는데 지금 뇌는 왜 그랬습니까? 자, 지금 뇌 다시 어, 계산 중이에요. 자, 써줄게. 잠깐만요.
백사십사.
어, 이제, 이제 왔다. 백사십사. 저, 저 눈으로 한번 봐봐. 삼십육, 삼십육 더하면 칠십이야. 칠십이, 칠십이 더하면 백사십사. 백사십사. 여기 백사십사 더한다. 거기에다가 얼마야? 이십인 거야. 지금은 이게 계산이 오히려 이렇게 하면 길어 보이지만 자꾸 이런 연습을 하면은 이게 계산이 엄청 빨라. 식을 안 써도 머릿속에 계산이 막 돼. 자, 이거 볼게. 테트리스. 삼백육십, 백사십 끼워 맞춰. 그렇지. 오백 원이야. 오백 원. 그럼 남는 거 사하고 이십이지? 오백, 오백이십육. 요 일의 자리니까 오백이십육이 정답입니다. 되겠습니까? 자, 노트를 꺼내서 날개도 그리시고 칠십이, 칠십이 그리고 여기다가 최종적으로 얘네들이 뭐가 된다고? 백사십.
사까지. 이 숫자를 써볼게, 손으로. 삼십육 네 번은 백사십사. 칠십이, 칠십이, 백사십사. 수학에서 많이 나오는 숫자다. 그래서 우리는 노트에 한번 써볼 거다. 자, 눈도장 한번 더 찍고 삼십육 두 번은 얼마라고? 두 번? 두 번. 칠십이. 그럼 삼십육 네 번은 백사십사 하고 친해져야 돼. 막 백사십육 이런 건 중요한 숫자가 아니야, 수학에서. 백사십사는 중요한 숫자야. 오케이? 삼십육이 네 번 있는 숫자야. 됐지요? 날개, 날, 나, 개, 오케이, 오케이.
아, 말하지 마요. 말하지 마요.
알았어, 알았어. 어, 뭐, 뭐라, 뭐라고 썼어. 자, 어, 넘어가면 안 되네. 십이 번 가겠습니다. 이십육 센티미터. 요거 나눗셈 잘해야겠다, 그치? 요 안에다가 뭐 써야 됩니까? 분위 이상? 분위기 파악.
사백팔십.
그치? 분위기 파악. 좋습니다. 여기 밖에 뭐 씁니까?
이십육.
이십육. 그러면은 몫이 두 자리입니까? 한 자리입니까? 두 자리. 사십팔 안에 몇 번 들어갑니까? 한 번. 좋습니다. 오, 빨리 나온다. 대답 빨라. 빼면 얼마입니까? 이십이. 빠릅니다. 몇 번 들어갈까요? 꽤 들어갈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아홉 번 들어가나? 여덟 번? 여덟 번. 육, 팔에 사십팔. 사 올라갔다. 기억하고 이, 팔에 이십.
이십.
이, 팔에 이십. 이십에서 팔 빼면 되겠다. 그치? 백의 자리는 쫙 빠지니까. 민서 혼자 바쁩니다. 어, 집 청소 그만하시고 앞으로. 음, 빼면 얼마? 십이. 그래서 남는 거 몇 센치? 십이 센티미터. 몇 개까지 만들 수 있다? 열여덟 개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십팔 님 등장하셨습니다. 잠깐만요. 나 지금 금방 봐버렸어. 지금, 지금 소연이 여기 십팔 센티미터 쓰셨습니까?
이거 단위도 잘 봐야 돼.
어, 손가락 몇 개? 한데 열 마리 뭐 이런 거지. 어, 수박 몇 개? 다섯 마리 뭐 이런 거지.
사람 몇 명.
어, 자, 어, 쓰세요. 수정. 자, 몫이 두 자리인 거는 계산할 필요가 있는 문제다, 없는 문제다.
없는 문제다.
어, 요게 들어가는지만 보면 두 자리인지 알 수 있지. 못 들어간다. 요거는 들어간다. 요거는 들어간다. 요거는 못 들어간다. 이거야, 그지? 어, 그치. 아슬아슬 맞아. 디귿은. 그래서 니은, 디귿. 기호를 쓰시오라고 했으니까 기호로 표현해줘야 됩니다. 십사 번. 볼펜을 할인하여 오백칠십 원에 팔고 있다. 얼마 더 싸게 팝니까? 얼마 차이 나는지 요거 빼보면 되지? 이백삼십 원 맞습니다. 맞는지 확인하려면 또 오백칠십과 이백삼십 요걸 더하기 해주면 팔백 나와야 되겠지, 그지? 이백삼십 원 싸게 사는데 이걸 그냥 한 자루만 산 게 아니라 몇 자루를 샀다? 서른일곱 자루를 샀으니까 이렇게 계산을 해야지 얼마나 싸게 샀는지 계산이 되겠지. 자, 선생님은 계산할 때 영을 하나 떼고 이십삼 곱하기 삼십칠로 가지고 올게. 칠삼?
어, 이십일, 이십일. 어, 칠, 삼, 이십일. 이 올라가 있어. 자, 구구단 들어간다. 이, 칠에 <laughs> 십육, 십육, 십육. 자, 삼, 삼은, 어, 잘못 말했어. 삼, 삼은 구, 이, 삼은 육. 더해봅니다. 십오. 일 올라갔으니까 팔. 좋습니다. 팔백오십일 하면 또 큰일 나지. 누구? 천오백십 원 싸게 샀다. 라고 단위까지 달아주면 되겠죠. 필기할게. 요건 틀렸을 수 있어. 자, 삼백삼십이 명이 다 타야 돼. 근데 사십 인승이래. 사십 인승. 이거 가볍게 사십팔에 삼십이니까 삼백이십까지 잡아낼 수 있겠어? 요런 계산법 좋을 것 같아. 그러면 몇 명이 아직 못 탔니? 요건 삼백이십 명. 열두 명 못 탔지? 그럼 열두 명을 버리고 갑니까? 열두 명은 여행 가지 말자라고 합니까? 어, 꽉 채우지 못하지만 열두 명이 탈 수 있는 한 대가 더 필요하지, 그지? 그럼 여기서 한 대가 필요하고 여기서 여덟 대를 필요로 했으니까 총 몇 대가 되겠다? 아홉 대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됐죠? 음. 이거 대략 어림해 볼까요? 이런 거 봤을 때 숫자 읽기. 잠깐만, 태연아 보여? 잘 안 보이지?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여기 앉아.
여, 여기 앉을까? 어, 일로 와. 일로 와. 둘이 같이 올까? 혼자 따로 앉으면 외롭잖아. 그렇진 않아? 꼭, 꼭 그렇진 않아?
잘 안 보일 것 같아. 뭔가가 저리다.
어, 태훈이 여기 와. 여기 와. 너 눈이 좀 이상해. 어, 뭔가 얘가 못 봐서 집중을 못할 것 같은 눈이야, 지금. 시력이 많이 안 좋네. 태호야, 태훈이 실력, 시력이 많이 안 좋아? 몰라? 아유, 그러네. 그래서 지난 시간부터 좀 이상했어.
영상을 나오네?
제일 앞에. 어, 여기, 여기. 잘 보이겠지? 완전?
<laughs> 기분 좋아져.
응, 응. 좋았어.